주제 활력 넘치는 노년을 위한 민간 식재료 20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활기찬 노년을 원하시나요? 오늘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민간 식재료 20가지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관절, 혈액순환, 면역력, 기억력까지 지금 시작합니다. 1. 홍삼. 효능 면역력 강화, 피로회복, 혈액순환 개선. 섭취 방법 홍삼차, 농축액, 캡슐. 주의사항 고혈압 환자, 심장질환자는 전문가 상담 필요. 2. 마늘. 효능 혈압 조절, 혈액순환 촉진, 항균 작용. 섭취 방법 생마늘, 구운 마늘, 마늘즙. 주의사항 위가 약한 분은 과다 섭취 피하세요. 3. 강황. 효능 항염 효과, 관절 건강, 소화기능 개선. 섭취 방법 강황가루를 커피나 우유에 소량 첨가. 주의사항 혈액 희석제 복용 시 주의. 4. 생강. 효능 혈액순환, 면역력 강화, 소화 촉진. 섭취 방법 생강차, 생강꿀차. 주의사항 속쓰림이 심한 분은 적당량만. 5. 검은콩. 효능 콜레스테롤 감소, 뼈 건강, 혈관 강화. 섭취 방법 삶아 먹거나 콩밥으로. 주의사항 신장질환자는 과잉 섭취 주의. 6. 호두. 효능 두뇌 건강, 기억력 향상, 오메가-3 풍부. 섭취 방법 하루 57알 간식으로. 주의사항 칼로리 높아 과다 섭취 금지. 7. 검은깨. 효능 골다공증 예방, 피부 건강, 노화 방지. 섭취 방법 볶아서 밥에 뿌리거나 음료에 첨가. 주의사항 과다 섭취 시 소화 불편. 8. 대추. 효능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수면 개선. 섭취 방법 대추차 죽에 넣어 섭취. 주의사항 당뇨 환자는 섭취량 조절. 9. 마. 효능 소화기능 개선, 기력 보강. 섭취 방법 생마 갈아서 즙으로 찜 요리. 주의사항 알레르기 반응 주의. 10. 고등어. 효능 오메가-3 풍부, 심혈관 건강, 기억력 향상. 섭취 방법 구이, 찜, 조림. 주의사항 고혈압 환자는 염분 조절. 11. 김. 효능 요오드 풍부, 갑상선 건강, 눈 건강. 섭취 방법 밥반찬, 김자반. 주의사항 갑상선 질환자는 섭취량 제한. 12. 버섯표고 상황버섯 등. 효능 면역력 증강, 콜레스테롤 조절. 섭취 방법 국찌개 볶음. 주의사항 생버섯은 반드시 익혀서. 13. 결명자. 효능 눈 건강, 혈압 안정. 섭취 방법 결명자차. 주의사항 저혈압 환자는 과다 섭취 금지. 14. 오미자.
효능 피로 회복, 폐 건강, 신장 강화. 섭취 방법 오미자차, 오미자청. 주의사항 위산 과다 시 피하세요. 15. 곤드레. 효능 항산화 작용, 소화 개선, 혈당 안정. 섭취 방법 곤드레밥, 나물무침. 주의사항 지나친 섭취는 변비 유발 가능. 16. 유자. 효능 비타민C 풍부, 감기 예방, 피로 회복. 섭취 방법 유자차, 유자청. 주의사항 위험 환자는 과량 섭취 주의. 17. 도라지. 효능 기관지 강화, 가래기침 완화. 섭취 방법 도라지 무침, 도라지청. 주의사항 위가 약한 분은 소량만. 18. 미역. 효능 혈압 조절, 뼈 건강, 혈액순환. 섭취 방법 미역국 샐러드. 주의사항 요오드 과잉주의. 19. 감귤. 효능 항산화, 면역력 강화, 혈압 안정. 섭취 방법 생과일 주스. 주의사항 과당 섭취 주의. 20. 청국장. 효능장 건강, 면역력 증강, 혈액순환. 섭취 방법 청국장찌개, 분말가루. 주의사항 짠맛 강해, 고혈압 환자 주의. 마무리. 오늘 소개한 20가지 식재료, 우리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년을 만듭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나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